안녕하세요. 당신을 위한 음식과 요리 캐삼입니다. 오늘은 요즘에는 많이 잠잠해졌지만 한때 Molecular gastronomy 라고 해서 분자요리가 유행하던 시기에 사용되기도 했던 과일 주스를 이용한 가짜 캐비어 만드는 법 알아볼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Let's go! 오늘 만들어보는 과일 캐비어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방법들이 존재하는데요. 여기 레시피처럼 직접 과일로 즙을 만들어서 젖산칼슘 gluconate 그리고 산탄껌 같은 재료와 같이 사용하는 방법도 있기도 해요. 오늘 agar agar이라고 불리는 한천가루가 필요해요. 이 한천가루는 증점제의 한 종류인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제 루 만드는 영상 일 분 후부터 설명되어 있으니 궁금하신 분은 영상 오른쪽 상단을 클릭하셔서 시청하시고요. 다음은 시중에서 판매하는 포도주스를 사용해 볼 거예요. 업장이라면 직접 과일 주스를 만드는 일이 많지만 오늘은 간단하게 이걸 사용해 볼게요. 그리고 microscale이라고 일 그램 단위까지 정밀하게 측정해주는 저울이 필요해요. 이 저울의 경우 보통 레스토랑에서 값비싼 트러플 또는 캐비어 등의 무게를 측정할 때 사용되기도 하고요. 오늘처럼 정말 소량의 가루 무게를 측정할 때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워낙 작은 저울이라서 이렇게 작은 종지를 사용해주면 사용하기 편해요. 그리고 cooking oil이 필요한데 저는 집에 있던 포도 씨유를 사용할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작은 냄비에 포도주스 이백 그램을 준비해 주었고요. 다음은 한천가루 이 그램을 준비해 줄게요. 사용되는 용액과 한천가루의 비율은 백 대 일로 잡으면 돼요. 그리고 cooking oil은 적당한 용기에 담아준 후 냉장 보관을 약 삼십 분 이상에서 차갑게 유지시켜줘야 해요. 이제 포도주스를 끓는 점까지 올려주고요. 끓기 시작하면 한천가루를 넣고 약 일 분 정도 거품기를 사용해서 저어주며 잘 녹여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불을 끈 후 이십 분 정도는 식혀서 squeeze bottle 안에 넣을 수 있도록 해줄게요. 이제 차가워진 포도 씨유를 냉장고에서 꺼내준 후 천천히 용액을 기름에 또르르 부어주면 저렇게 결정화가 진행돼요. 별거 아니지만 신기한 현상처럼 보이죠? 적당한 힘으로 짜주면서 가짜 캐비어를 만들어주면 되고요. 이제 기름에 잠긴 캐비어들을 채반으로 걸러주도록 하고요. 찬물을 준비해서 세 번 이상 물을 갈아주면서 기름 성분을 제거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생긴 과일 캐비어가 완성되고요. 완성된 캐비어는 적당한 용기에 넣어서 냉장 보관이 가능하고요. 적절하게 여러 요리들에 활용될 수 있어요. 오늘은 과일 캐비어 만드는 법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쉽게 느껴지겠지만 모르셨던 분들은 이런 방법도 있구나 정도만 알아가셔도 좋을 것 같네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한 오늘의 조리 영어 표현, 한천가루의 무게를 측정하기 위해선 마이크로 저울이 필요합니다. You need a microscale to measure the weight of agar agar. You need a microscale to measure the weight of agar agar. 캐삼은 또 좋은 영상 가지고 돌아올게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